샬롬, 주일 보내고요. 또 새로운 월요일, 새로운 묵상이 시작되죠. 기대되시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역대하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가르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역대하 첫날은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 듣고 올게요.
역대하 제일 장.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장막을 쳐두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지은 놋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천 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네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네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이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 병거가 천사백 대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과 구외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무역상들이 때로 값을 정하여 산 것이며 애굽에서 사들인 병거는 한 대에 은 육백 세겔이요 말은 백오십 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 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 그들의 손으로 되팔기도 하였더라.
아멘. 아, 우리가 말씀 듣고 왔는데요. 아, 역대하 묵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역대상과 역대하가 한 권의 책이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몇 달 전에 역대상을 미리 묵상했잖아요. 아, 다 기억 안 나시죠? 뭐 저도 잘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오늘은 역대하를 들어가기 전에 역대상이 어떤 책인가를 잠깐 보고 들어가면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대상은 아담부터 시작해서 다윗 왕까지 이어지는 긴 족보 이야기가 구 장까지인가요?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삶이 그렇게 정리가 돼요. 특별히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준비하고 레위인과 뭐 제사장, 찬양대까지 다 세운 정말 완벽하게 준비한 모습으로 끝이 나죠. 그래서 역대하의 시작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그 준비된 자리를 이어받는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역대하 일 장의 첫 이야기가 솔로몬이 왕 위에 오르는 장면으로 시작되죠. 흥미로운 것은요, 솔로몬은 왕이 되자마자 정치적인 문제를 먼저 해결하지 않고요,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브온 산당에서, 여기가 하나님 예배하는 곳이에요. 여기서 천 마리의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죠. 이건 단순한 어떤 형식을 갖춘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 인생의 시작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그 제사를 통해 하나님 앞에 표현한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시죠. 그래서 네가 원하는 게 뭐냐라고 물으시고, 솔로몬이 뭐, 원하는 게 뭐냐고 물을 때 할 말이 얼마나 많겠어요.
부귀 영화도 또 권세도 구할 게 많죠. 그런데 솔로몬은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라고 구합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기뻐하시고 지혜뿐만 아니라 구하지 않은 부와 명예까지 더해 주시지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 모습이 역대상의 다윗과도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 역시 자신의 삶의 모든 중심을 하나님께 두었던 사람이었죠. 다윗은 성전을 직접 짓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온 힘을 다해 준비했던 것을 우리가 역대상에서 봤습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그 준비한 모든 것을 물려주었죠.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믿음을 물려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다는 것은 그냥 똑똑해서가 아니라 아버지 다윗이 남긴 믿음의 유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은 단절되는 것이 아니라 이어지는 거죠. 젊은 부부의 세대는 자녀들에게 내 신앙을 이어주어야 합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우리 교회 성도들은, 믿음의 선배들은 다음 세대에게, 또 청년들은 교회 안에서 믿음을 나누면서 서로 연결되어 이어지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묵상을 통해 우리가 먼저 한 가지, 시작은 예배로 시작하는구나. 솔로몬처럼 우리의 하루가, 우리의 한 주가 또 어떤 사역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서 그분께 올려드리는 것으로 시작할 수 있다면 하나님 기뻐하시며 우리에게 솔로몬처럼 네가 뭘 원하니? 라고 묻지 않으실까요? 시작은 예배로 기억하십시오. 또 하나 가장 귀한 기도 제목이 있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내 문제 해결해 주세요. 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라고 솔로몬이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듣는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잘 다스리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 이건 너무 귀하구나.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당장의 필요, 당장의 요구 말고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를 가지고 나아갈까, 이것도 우리가 묵상할 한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 생각하는 것, 믿음은 정체되지 않고 이어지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에서 솔로몬으로 이어졌던 이 믿음의 계보가 우리에게도, 우리도 다음 세대에게 믿음을 전해줄 사명이 있다는 걸 기억할 필요가 있죠. 가정에서, 교회에서, 또 작은 모임에서 여러분 믿음을 이어주기 위해 내 믿음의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나눠보시죠. 내 믿음의 이야기를 우리 아이들에게 또 친지들에게 나누기 시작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역대하의 첫 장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봅니다. 이 첫 장은 우리에게 인생의 시작은 예배구나, 또 기도의 중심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구나, 믿음의 열매는 다음 세대에까지 전수되어야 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해줍니다. 이걸 붙잡고 오늘 하루도 살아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솔로몬처럼 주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부귀보다 지혜를, 성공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다음 세대로 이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역대하 묵상이 이제 시작됩니다. 솔로몬 이야기가 쭉 계속될 거예요. 하나님이 뭘 보여주시는지 우리 마음의 귀를 열고 마음의 눈을 열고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십시오. 샬롬.